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소형 SUV의 최강자입니다. 기아의 셀토스 모델로 오늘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셀토스 모델은요, 그 셀토스 모델 중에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는데, 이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에는요, 기본적으로 스타일 팩이라든가 컨비니언스 패키지 뭐 이런 고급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full LED projection, LED 헤드램프라던가 roof rack, 18인치 휠, 뭐 안쪽으로 오시면 전동 시트, 그리고 이 차량 거기에 더해서 굉장히 중요한 옵션들, 꼭 필요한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10.25인치 UVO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하고요. 실내 보시면 full auto 에어컨이라든가 공기청정 기능, 그리고 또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옵션이죠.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고 드라이브에도 관련된 옵션인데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왜 중요하냐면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드라이브 와이즈 안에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데 반자율주행이 앞차의 간격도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속도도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라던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이 드라이브 와이즈 안에 들어가 있고, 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라던가 이런 드라이빙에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차량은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질이 좋은 8개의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는 보스 사운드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모델로는 거의 풀옵션급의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은 2020년식 차량이에요. 2019년 9월에 등록했지만 2020년식에 주행거리는 이제 한 89,000km 정도 주행한, 주행거리 또한 굉장히 좋은 셀토스 모델이고요. 그리고 1.6 디젤 모델이에요. 휘발유 차량보다 신차가가 한 200, 300만 원 정도 더 비싼 디젤 모델인데, 그렇기 때문에 연비 부분에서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16km 이상 나오죠. 16km 이상 연비가 나오는 연비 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차량 엔진 성능이라든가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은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색상은 흰색 바디죠. 인기가 가장 많은 흰색 바디에, 그리고 저희가 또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셀토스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아마 뭐 1.6 디젤 모델로 노블레스 등급의 이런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거의 풀 옵션급의 차량으로 8만 킬로대에 전국 어디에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오직 경원모터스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 노블레스 등급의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답게 앞쪽으로 보시면 이 헤드램프가 projection full LED 헤드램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LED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아래쪽 안개등 부분도 full LED로 되어 있는 스타일 팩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18인치 휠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본닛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역시 굉장히 고급스러운 full LED의 projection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래쪽 안개등 부분인데 안개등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범퍼 라인인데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보시면 방패문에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앞차의 간격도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그리고 속도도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반자율주행이 추가가 되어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이쪽으로 살짝 스톤 칩이 보이네요. 살짝 스톤 칩 보이지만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앞문 쪽으로는 이쪽으로 문콕이 살짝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리는 무사고 차량이죠. 그리고 이 차량은 이 뒷문이 교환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색깔 이질감도 전혀 없는 깔끔한 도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휠 부분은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 앞쪽은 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깔끔하네요. 운전석 뒤쪽 휠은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 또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셀토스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는 셀토스 모델인데요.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하죠. 깔끔한 트렁크 라인과 범퍼 라인. 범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역시 projection full LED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램프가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크롬으로 반대쪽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뒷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으로는요 블랙의 범퍼 가드와 그리고 듀얼 배기 머플러, 크롬의 가니쉬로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깔끔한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이죠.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아 셀토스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죠. 소형 SUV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 좌석이 6대4로 폴드가 돼요. 그래서 짐을 싣기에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차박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 나오는데 앞좌석 폴드한 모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셀토스 차량 앞쪽 좌석 폴드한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죠. 살짝의 층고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고, 고도 상당히 높은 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박 즐기시기에도 뭐 성인 세 분이 매트 깔고 주무시기에는 충분한 차박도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셀토스 모델이고, 그리고 앞쪽 좌석이 6대4 폴드로 접히기 때문에 긴 짐을 실으시기에도 정말 용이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셀토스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셀토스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인데 뒤쪽 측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그리고 소형 SUV라고 느끼지 않을 만큼의 굉장히 태가 좋은 뒷모습을 가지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뒤쪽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더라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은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의 휠 부분인데 휠은 깔끔하네요. 깔끔한 휠 상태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이제 조수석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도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차량입니다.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굉장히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이고 있죠. 살짝 아쉬운 점은 운전석 쪽으로 휀다 쪽하고 문 쪽에 문콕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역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헤드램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휠도 18인치의 휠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 roof rack, 이 roof rack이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부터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roof rack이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이 SUV 외관 상태 차이는 뭐 위쪽 짐을 실을 때도 이 roof rack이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차이가 나겠지만 외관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는 roof rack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셀토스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블랙 high gloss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도어 캐치는 크롬으로 되어 있죠. 깔끔하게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 이 차량은 보스 사운드가 추가가 되어 있죠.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스 스피커를 가지고 있는, 음질이 좋은 8개의 스피커를 가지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옆쪽에서 본 셀토스 차량의 실내 모습인데 깔끔하죠. 이 블랙 high glossy wood 정말 깔끔하네요. 모든 부분이 블랙 high glossy wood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핸들 또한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요, 셀토스 중엔 가장 높은 등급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이라던가 오토 스탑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가죽 부분인데 깔끔하죠.
주름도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실내 들어와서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89,936km 주행했네요. 셀토스 디젤 모델 정말 조용하고 정숙하네요. 뭐 시끄러울 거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 놓고 있는 상황인데도 뭐 소음 많이 타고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보시면, 잡아보시면 디젤 차량 핸들 떨림이 굉장히 많죠. 이 차량 핸들 떨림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거의 뭐 핸들 떨림이 없다고 해야 되나? 뭐 그 정도로 핸들 떨림도 없고 굉장히 정숙한 엔진은 보여주고 있는 1.6 셀토스 디젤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음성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 우측으로 이제 이 차량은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하죠. 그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와의 간격 조절하시는 버튼하고요, 운전 보조 조향 장치까지 가지고 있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1.6 디젤 모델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핸들 부분인데 깔끔합니다. 깔끔한 핸들을 보여주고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10.25인치 UVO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10.25인치 내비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내비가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 기능도 굉장히 많습니다. 폰 프로젝트 기능이라던가 핸드폰 연결하셔서 음악도 들으실 수 있는 기능도 굉장히 많은 풀 터치식의 10.25인치 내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설정 들어가 보시면 차량 운전 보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편의 기능이라든가 전방 안전, 그리고 차로 안전, 그리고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거의 모두 들어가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 편의 들어가 보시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죠. 속도까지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앞차의 간격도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고속도로 곡선 구간 감속도 자기가 알아서 해요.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그리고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는 반자율주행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요, 이 지도가 이 차량 10.25인치 UVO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자동 업데이트가 되는 6세대 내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GPS 연결해서 소프트웨어나 내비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기 때문에 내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10.25인치 UV팩이 들어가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후방 카메라와 전방, 후방 안전 센서까지 가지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내비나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또 10.25인치 내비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이 정착이 되어 있죠. 온도만 맞춰 놓으면 온도를 알아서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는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공기 청정 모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10.25인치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USB 충전 포트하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자리하고 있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보시면 앞쪽으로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고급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열선 핸들이라던가 후방 감지 센서 이런 부분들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오토 파킹 버튼하고요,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Drive Wise smart cruise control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 정말 편리해요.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도요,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 스마트 키는 두 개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 센터 fascia를 가지고 있어요. 이 10.25인치 내비 쪽으로도 이 블랙 high glossy wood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송풍구 쪽이라던가 이런 모든 부분이 블랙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 보실 수가 있고, 조수석 도어 트림인데 조수석 도어 트림 역시 블랙 high glossy wood죠. 보스 사운드의 스피커가 보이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내도 가죽 살펴봐도요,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이죠. 그래서 하이패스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하이패스를 꽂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자리한 셀토스 차량입니다. 자, 셀토스 차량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어요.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보스 사운드도 그렇고 이 블랙 high glossy wood도 그렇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셀토스 1.6 디젤 모델이고요. 이제 뒷좌석 넘어가서 이 차량 뒷좌석 뭐 legroom이라던가 헤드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셀토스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이 차량 뒤쪽 좌석에도 블랙 high glossy wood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크롬의 도어 캐치도 자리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요, convenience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의 열선 시트가 뒷좌석 운전석 스위치 앞쪽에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는 셀토스 모델이고요. 셀토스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정말 깔끔하죠. 뒤쪽 좌석은 정말 깔끔한 뒤쪽 좌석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또 코일 매트까지 깔끔하게 깔아놓으신 셀토스 모델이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legroom이라던가 그리고 헤드룸 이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셀토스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네요. 제가 등을 딱 붙이면 카메라에도 잘 안 잡히죠. 그 정도로 이 등받이 쪽도 뒤쪽으로 상당히 여유스럽게 누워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앞쪽 무릎 공간도 정말 여유스럽죠. 그리고 이 헤드룸도 제가 등을 쭉 펴고 해도 이 머리가 천장에 닿지 않아요. 그리고 손 하나가 왔다 갔다 할 정도의 헤드룸을 보이기 때문에 뭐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이 전혀 뒤쪽 좌석 타도 불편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뭐 접으시면 또 짐도 많으실 수 있으니까 캠핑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좋고, 그리고 또 다 접으시면 차박까지 사용할 수 있는 캠핑, 낚시, 뭐 차박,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기아 셀토스 모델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셀토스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렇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운전석 휀다하고 문 두 개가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엔진 안쪽이나 차량 뼈대라고 하죠. 프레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의 무사고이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뭐 차량 상태나 이런 부분에 전혀 지장이 없는 단순 교환의 무사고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연식 2020년식 차량입니다. 19년 9월에 등록했고 2020년식에 주행거리 이자 8만 한 9천 킬로 정도 주행한 셀토스 모델이고요. 거기에 이제 1.6 디젤 모델이죠. 가솔린보다 신차가도 더 비싼 1.6 디젤 모델인데 뭐 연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 뭐 이런 부분들도 좋은 엔진을 가지고 있는 1.6 디젤 모델을 준비했고요. 등급도 정말 좋은 등급을 가지고 있죠. 가장 높은 등급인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이 노블레스 등급 뭐 설명 다 드렸다시피 굉장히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projection full LED 헤드램프, 풀액에 뭐 안쪽으로 보시면 10.25인치 내비까지 뭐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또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죠. 그다음에 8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음질 또한 굉장히 좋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에, 거기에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옵션이죠. 중요한 옵션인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드라이빙과도 관련된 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반자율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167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2020년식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에 거기에 추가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거의 풀 옵션급의 오늘 셀토스 차량으로 준비했고, 신차가가 휘발유 차량보다 비싼 1.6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뭐 연비적으로나 차량 성능적으로도 뛰어난 셀토스 1.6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이죠. 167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